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Hanwha Solutions 종목 분석해보겠고요. 최근에 한솔 주가가 완전히 급락을 하고 있죠. 물론 제 앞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날 급락하던 날 주가가 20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을 때 미리 리스크 관리를 해두시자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쵸? 그날 급락하기 전부터 장중 장세가 안 좋았어요. 체결 강도가 50 미만이었거든요. 항상 주가가 크게 내리기 전에는 이렇게 전조 증상이 있습니다. 근데 이때라도 리스크 관리를 해두셨던 분, 비중 축소를 해두셨던 분들은 문제가 없는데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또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중에는 지금 고점 부분에 종목에 물려 계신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입니다. 또 물타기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제가 최근 영상에서 계속 물타기 하지 말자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왜냐면 한솔은 지금 더블 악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악재는 뭐예요? 지난 컨퍼런스 콜에서 나왔던 3분기 실적이 마이너스를 기록할 것 같다. 신재생 부문에서 이 부분이 이제 첫 번째 악재고 너무 큰 악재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은 중장기적으로는 회복될 수 있는 악재인 건 맞아요. 그렇지만 한두 달 정도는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요거는 한솔만의 악재는 아니고 코리아 주식 전체의 악재잖아요. 증시 세제 개편. 이 개편안이 나온 다음부터 지금 우리나라 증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한솔은 다 합쳐서 더블 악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태까지 리스크 관리를 못하신 분들, 손절이든 익절이든 비중 축소를 못하신 분들은 반등을 이용해서 하시는 게 좋은데요. 첫 번째 악재로 이만큼 내렸었고 여기서 반등이 못 나온 이유는 두 번째 악재가 또 터지니까, 증시 악재가 터지니까 이만큼이 더 내려온 거거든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기업이 무슨 상장 폐지 수준으로 갈 정도로 큰 악재가 아니고서는 보통은 반등을 이용해서 손절이나 익절을 하는 게 대체로 유리할 때가 많습니다. 차주 중에 아마 기술적 반등은 나올 거예요. 그랬을 때 여기 5일 이평선에서부터 20일 이평선 사이 요 라인이요. 바로 리스크 관리의 영역입니다. 5일 이평선 인근에 왔을 때 장중 장세를 잘 보시고 장세가 매우 강하면 좀 더 지켜볼 수 있겠죠. 근데 보합권 정도 특별히 강하지도 않은 장세로 그냥 기술적 반등으로 5일 이평선 부근까지 왔다면 여기서 잘라주셔야 돼요. 근데 장세가 상당히 세다. 체결 강도가 막 140, 150 넘어간다. 그러면은 20일 이평선 인근까지 좀 더 기다려볼 수 있겠죠. 돌파하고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그 정도 상황인 거고요. 실제로 최근 증권사에서 보면요. 7월 31일 날 말일자로 증권사에서 의견을 쭉 냈는데 특히 신한투자에서는 자, trading buy 의견을 냈습니다. 매수면 매수지 트레이딩 매수는 또 뭐지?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요거는요, 단기적인 관점이에요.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예상이 되니까 트레이딩의 관점에서 단타 매수가 가능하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길어봐야 스윙 관점입니다. 근데 한 32,000원 정도까지 목표가를 잡았으니까 32,000원 정도까지 기술적 반등이 가능할 것 같다는 뜻이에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 보면은 현재 5일 이동평균선이 우하향하면서 이렇게 내려오고 있잖아요. 이 분홍색 라인인데 아마 차주 초에 반등이 나온다면 32,000원 부근에서 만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32,000원에 도달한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대놓고 매도하시는 것보다는 장중 장세를 파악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럼 지금부터 발생 확률이 높아 보이는 시나리오를 한번 제가 짜보겠습니다. 시나리오를 예측해 보는 이유는 대응 전략을 만들어 보기 위한 거고, 여러분께서는 각 시나리오별로 마련된 대응 전략에 따라 실제로 시장이 전개될 때 그냥 대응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현 시점 기준으로 가장 발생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는 차주 초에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요. 재차 2차 파동으로 한 번 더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한솔 주가를 둘러싼 악재들이 전부 다 경제적 이슈거든요. 비경제적 이슈로 그런 악재로 주가가 내렸을 때는 V자 반등이 많이 나오는데 경제적 이슈는 조금 더 심각합니다. 2차 하락 파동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 위치에서 한 번 정도 리스크 관리를 해주는 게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그러면은 2차 하락 파동이 나올 때요, 여기 전저점을 깰 가능성이 높아요. 이중바닥을 만들기보다는 왜 전저점을 깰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냐, 현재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 물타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장을 움직이는 큰 손 세력들 혹은 메이저들 입장에서는요, 개인 투자자들이 물타기를 계속 해왔다라는 것 자체가 나중에 주가를 다시 끌어올리고 싶을 때 overhang으로 다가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길게 안 보기 때문에 본전 이상 수익권에 들어오면 계속 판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위로 올라갈 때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 매도를 하면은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상당히 비용이 많이 들겠죠. 그래서 물량을 털고 가는 게 시원합니다. 여기서 주가를 더 내려버리면은 여기서 개미들의 손절 물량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음봉이 출현하거나 그럴 거거든요. 보통 그랬을 때 세력들은요, 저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 물량을 이 밑에서 받아먹습니다. 특히 거래량 많이 터질 때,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의 대량 매도가 여기 checking이 될 때, 이런 게 시그널이에요. 이거를 주봉 차트에서 보시면요, 제가 앞전 영상에서 주봉 차트상 20주 이평선이기 때문에 지지 라인인 건 맞지만 유의미한 지지 라인은 아니다. 중기적인 관점에서 저는 60주 이평선, 주봉 차트상 슈퍼 트렌드 가격까지 제가 하방마디가를 설정해 드렸었습니다. 바로 그 가격은 얼마예요? 60주 이평선과 유사한 라인인 24,400원입니다. 대략 round figure로 24,000원이라고 치고요. 대체로 이 언저리의 주가가 2차 파동으로 내려온다면은 여러분께서는 메이저들과 마찬가지로 이 위치에서부터 분할로 물량을 매집해 나가시면은 좋은 매매가 될 거예요. 그리고 중장기로 끌고 나가는 승부를 보시면은 아주 높은 확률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도 있는 종목이 바로 우리 한솔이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좋습니다. 원래 하반기 one pick 종목이었어요. 너무너무 좋은 우량주인데 현재 단기 악재가 겹악재가 온 거거든요. 근데 그 부분들은 결국 시간이 지나면 극복할 수 있다. 그래서 얼마 전에 DS 인베스트먼트에서도 얘기를 했잖아요. 현재 셀 불량 문제는 일종의 품질 이슈라고 할 수 있는데 최근에 해소가 됐다고 합니다. 8월부터 수출이 정상화되고 미국 내 모듈 생산도 9월부터 재개될 전망이고요. 그동안에는 기존 재고를 활용해 판매를 이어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3분기 실적이 일시적으로 나쁠 수 있지만 4분기부터는 다시 또 회복세로 들어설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Hanwha Solution의 단기 악재는 결국 극복하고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래서 DS투자에서는요, 과감하게 매수 의견 유지하고 목표 주가 47,000원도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전체 업황에 변동 없는 그냥 개별 이슈에 불과하다라는 그런 뜻이고요. 최근 미국 내 태양광 프로젝트 개발 속도는 개발사들의 보조금 확보를 위해 빨라지고 있고 전력 수요 급증도 그에 따른 공급 부족 현상이 지속적으로 나타내고 있으며 그 부족분을 채우는데 태양광 발전이 가장 적합한 거는 우리 모두가 아는 사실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변한 게 없기 때문에 결국 업황은 계속 좋다. 그러니까 Hanwha Solution은 장기적으로 분명히 주목해봐야 될 종목인 건 맞다. 이런 뜻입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소통방에서도 Hanwha Solution 수익전략정보 형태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차트를 같이 올려드렸는데요. 조금 크게 보여드릴게요. 주가 기술적 반등이 출현할 텐데 반등 시 5일 이평선에서 20일 이평선 사이, 자 여기가 리스크 관리 영역이니까 장기 물량을 제외하고는 비중 축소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장기 물량은 빼두시는 게 좋죠. 아무래도 장기적으로는 너무 좋은 종목이니까. 그리고 하방마디가인 24,400원 인근 재매수 전략이 유효하겠고 현재 개미들이 물타기 중에 있는데 진짜 중기적인 관점에서 본격적인 반등은 이 개미들 손절 물량이 대량으로 출회가 돼야지 그때부터 바닥을 다질 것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신한투자에서 Trading Buy 의견을 냈죠. 단기 기술적 반등에 대한 내용이고요. 이렇게 각 가격 단가 라인도 정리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Hanwha Solution 수익 전략 정보는요, 제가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맥점을 짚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주가 분석과 전망이고요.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 혹은 주가 급락의 매도 타이밍, 이런 타이밍을 잡기 위한 매수 매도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 전략도 빼놓지 않았고요. 플러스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내일장 급등주라든가 혹은 10배 갈 수 있는 종목, 1000% 수익 날 ten bagger hidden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여러분들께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서 Hanwha Solution 수익 전략 정보를 실시간 라이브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이 전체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문자 연락 주셔도 좋겠고요. 소통방 입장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제가 최근에 소통방에서 여러분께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상한가를 갔었던 종목들에 대해 잠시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KR모터스 보시겠습니다. KR모터스는 제가 7월 29일 화요일 저녁에 내일장 급등주로 총 4가지 종목을 추천을 드렸는데요. 그 중에서 첫 번째 종목으로 KR모터스를 포함을 했었죠. 차트 상황이 이럴 때였습니다. 좀 확대해서 보시면 주가가 크게 급등을 했다가 그 다음에 슈퍼 트렌드까지만 조정을 줬는데 이 단기적으로 많이 내려온 자리에서 거래량이 조금 올라오면서, 그쵸? 윗꼬리를 길게 단 캔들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슈퍼 트렌드를 지지해주겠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눌림목으로부터 반등이 있을 걸로 일단 예상을 했고요. 또 최근에 최대 주주 등 대상으로 대규모 자금 조달 관련 공시가 연속적으로 뜨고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호재였습니다. 호재. 그래서 이 호재도 있는 데다가 차트도 너무 예뻐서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는데 그 다음 날이었던 7월 30일자 차트 상황을 보니까요. 그냥 점상을 가버렸어요. 그 전날에 종가 베팅을 하셨거나 아니면 시간외에서 베팅을 하셔서 오버나이트을 단행하셨던 분들은 아주 짧고 강력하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상황이었죠. 하이즈항공 보시겠습니다. 하이즈항공은 제가 7월 24일 목요일에 내일장 급등주로 총 5종목을 추천드리면서 하이즈항공을 포함했었는데요. 차트 상황이 이럴 때였어요. 주가가 잔잔하게 움직이면서 V자 반등을 하다가 거래량이 26,000%나 터지면서 장중에 상방 슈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긴 했지만 요거는 단기 차익 실현 매물에 불과했다고 보고, 하이즈항공은 미국 보잉사의 최우수 협력사로 선정된 적이 있거든요. 최근 보잉사가 영국이랑 카타르에 역대 최대 수준 계약을 터뜨려 놨기 때문에 여러 정황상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몰린 상황이라면 또 요거를 외국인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이 한 번의 급등으로 끝내지 않고 추가적인 매수세가 몰릴 걸로 예상을 했었는데요. 그 예상이 적중했습니다. 그 이튿날 차트를 보니까 거래량이 많이 터졌던 전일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나오면서 29.79% 종가 고가에 가까운 상한가로 마무리했습니다. 수급 상황 보니까 전일장에는 외국인이 터뜨렸고 상한가 간 날에는 개인 큰손 세력이 들어왔네요. CTR 모빌리티 보시겠습니다. CTR 모빌리티는 제가 6월 30날에 내일장 급등주로 총 5종목 추천드리면서요. 두 번째 종목으로 CTR 모빌리티를 포함했는데 차트 상황이 이럴 때였어요. 주가가 올려놓고 박스권을 만들면서 크게 위아래로 흔드는 상황이었지만 결국 장기 이동평균선은 지켜주고 있었고 여기 매물대가 만들어지니까 요 라인이 지지라인이었거든요. 정확하게 지지라인까지 거래량이 늘면서 음봉이 만들어졌습니다. 제가 이 음봉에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던 거거든요. 아무래도 CTR 모빌리티는 이재명 정부의 에너지 정책 방향이 전기차라든지 친환경 모빌리티 등 신재생 에너지 집중 육성으로 설정이 되다 보니까 분명히 주목을 받을 수 있겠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 다음날 차트가 어떻게 됐는지 보니까요. 7월 1일장에 장중 고점 30% 꽉 채운 7,800원까지 찍었었죠. 다음날 예상이 적중해서 급등이 나왔는데 거래량이요 19,000%나 터졌어요. 어마무시했죠. 다만 이날은 윗꼬리 달고 길게 내려왔기 때문에 이 상한가 부근에서는 빠르게 수익 청산하는 센스가 필요했을 것 같습니다. NBT 보시겠습니다. NBT는 제가 6월 25일 수요일에 내일장 급등주로 총 8종목을 추천드리면서 그중에 NBT를 6번째 종목으로 포함했었는데요. NBT가 스테이블 코인 신사업 추진을 하기 위해서 회사 자산으로 보유하고 있던 빌딩을 매각했어요. 그 매각 공시를 26일 날 냈고 이것 때문에 장중에 급등하면서 상한가를 간 겁니다. 보시면 최근장에 피뢰침 패턴을 만들면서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이러다가 수요일장까지 주가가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고 마지막에 거래량이 살짝 올라오길래 이제 총알을 쏠 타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그 다음 26일에 차트 상황 확인해 보시니까 거래량이 무려 4213%나 터졌죠. 30%꽉 채운 종가 고가로 상한가 마무리했습니다. 특징적인 거는 NBT가 해당 공시를 오후 2시 반에 냈었는데 그 공시가 나자마자 30분봉 차트에서 2시 반 캔들에서부터 급등이 나왔었다라는 거거든요.
마치 미리 준비라도 했었던 것처럼 본 종목을 사전에 매집하던 세력들은 해당 정보를 미리 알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이 차트 상황만 분석하고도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제가 오늘은 상한가를 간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20% 이상 상승했었던 종목들도 상당수 있고요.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께서 장중에 10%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찬스는 얼마든지 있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10% 이상 정도 수익 나는 종목은 거의 예외 없이 그냥 100%에 가깝게 여러분께서 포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10% 정도 수익을 빠르게 내는 짜릿한 경험은요, 제 텔레그램 소통방 내에서는 그냥 일상 다반사입니다. 지금 제 영상 보고 계신 많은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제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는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제가 매일 저녁마다 하루에 평균 5개 정도의 종목을 내일장 급등주로 여러분께 공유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 모든 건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진행을 할 겁니다. 한마디로 평생의 투자 동반자가 되어드리겠다는 뜻이고요. 거기다가 보너스로 텔레그램 소통방 안에 제가 고정된 메시지로 파일을 하나 올려놨는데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 기법을 여러분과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정립된 매매 기법이 아직 없으시거나 아니면 좀 더 수익률이 높은 검증된 매매 기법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많은 분들 010-2306-3934 이 전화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셔서 제가 영상으로만 만나뵀던 분들 텔레그램 소통방 내에서 좀 더 고급 컨텐츠로 더 많이 만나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자세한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설명란에 적어놨으니까요. 여러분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다음처럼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작은 선물 하나 드리고자 지금부터 1000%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을 발굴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많이 내렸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상단과 하단이 완전히 옆으로 누웠습니다. 사실상 주가가 박스권 횡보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자, 이렇게 박스권 횡보하고 있는 종목에 일단 관심을 가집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잔잔하게 움직여요. 그리고 움직이고 있는 동안에 거래량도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이렇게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윗꼬리를 길게 단 캔들이 나오죠. 마치 전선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피뢰침 패턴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이 매집한 흔적을 찾아내고 있는 거예요. 이 피뢰침 패턴은 주가가 많이 올라온 고점 영역에서 만약에 만들어지면 네거티브하게 보는데 지금처럼 주가가 많이 내려온 자리에서 만들어지면 세력들이 유입된 걸로 해석을 합니다. 긍정적인 캔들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 이후부터 어떤 모습을 보이나요? 이 영역에 비해서 거래량이 빵빵빵 터지는 캔들들이 계속 나오죠. 그리고 그 캔들이 전부 다 윗꼬리를 길게 단 피뢰침 패턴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전형적으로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흔적이고요. 현재 주가 위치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 기준으로 대략 한 2,300원 정도 합니다. 그럼 이 종목을 세력 매집주로 확인하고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해볼 텐데요. 평균 매입 단가는 바로 이 중심 가격인 2,300원으로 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차트 흐름을 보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할 때요. 추가 매수가 들어가줘도 좋습니다. 불타기로요. 자, 주가가 올랐죠? 그러면서 슈퍼 트렌드가 기존의 파란색 라인 하방이었던 게 상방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부터 홀딩 조건은 슈퍼 트렌드가 다시 하방으로 바뀔 때까지 주가가 어디까지 오르는지 보겠습니다. 주가가 계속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추세선 상단에서 일부 물량들을 매도했을 수도 있지만 일단 많은 물량들은 이 슈퍼 트렌드가 아직 빨간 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추세로 홀딩하는 전략으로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계속 끌고 가시다 보면은 자, 조정도 견딜 수 있고요. 주가는 드디어 조금 있다가 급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믿을 수 없는 급등이 나오죠. 주가 계속 추세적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여러분, 주가 어디까지 올랐나요? 최고점을 확인을 해보니까 19만 4천원까지 올랐죠. 아까 제가 처음에 종목 발굴할 때 최초 매수 시점의 평균 단가를 2,300원으로 잡았었는데 19만 4천원까지 거의 100배가 올랐습니다. 물론 이 종목은 유난히 수익률이 좋았던 종목에 불과한 거고, 이런 식으로 종목을 발굴하다 보면 여러분 10배 가는 종목, 1000% 수익 나는 ten bagger hidden 종목은요, 우리가 얼마든지 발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발굴된 종목들은요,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IT 산업이 주를 이루기는 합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이런 분야들이 아직 유망하니까요. 이렇게 산업에 대해서나 개별 종목에 대해서 기본적인 분석이 끝난 종목들 중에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은요, 1000% 이상도 충분히 상승이 가능합니다. 저한테서 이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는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이 히든 종목들은 수익률이 워낙에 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여유 자금의 일부로만 소액으로만 혹시 참여를 하시더라도 정말로 큰 수익을 내실 수 있고요. 심지어는 그동안 주식 매매하시다가 혹시 손실을 보신 부분이 좀 있는 분들이라고 하시더라도 이거 하나만 잘 잡으셔도 당장의 손실 다 복구하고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을 만큼 강력한 종목들입니다. 제가 이 전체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부담 가지지 마시고 발굴된 히든 종목 시세 변하기 전에 빠르게 문자를 보내주셔야 됩니다. 010-2306-3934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셔서 아직 진입 가능한 상황일 때 여러분 히든 종목 빨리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